자, 여러분, 벚꽃이 만개한 봄이 됐습니다. 봄! 이 날씨 좋은 봄에 우리는 오늘 또 신나는 걸 할 거예요. 바로 뭐냐? 먹방 파티를 할 겁니다. 먹방 파티. 근데 뭐 그냥 먹는 거 아니라 이번에 또 재밌는 게임을 통해서 오늘 하루 먹방으로 아주 제대로 해볼 건데,
그렇죠. 평범하게 먹지는 않네요, 역시.
음.
그치? 바로 자음 먹방을 할 겁니다.
자음 먹방.
네.
기역, 니은, 디귿.
그치?
그 자음 말씀하신 거죠?
기역부터 히읗까지 해서 기역부터 히읗까지 음식을 차례대로 먹을 건데, 대신 누가 먹을 건지 바로 뽑기를 통해서, 여기에
음. 음.
음.
보면 지금 이렇게 세 개의 공이 들어있거든요.
네.
초록색 디투, 파란색 태훈, 빨간색 해리. 이렇게 해서 디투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디투가 먹고 싶은 거 먹으러 같이 가는 겁니다.
뭐야, 뭐, 다, 다 같이 먹은 거 아니고?
그러면 이 말인즉슨 <laughs> 못 먹는 사람도 어쨌든 발생할 수도 있고 한 명 독식도 가능하다는 얘기네.
다 같이 먹는 거 아니에요. 그치? 못 먹는 사람도 있지. 그치, 그치.
<laughs> 그럼 파티까지는 아니네?
아, 근데 파티를 열네 번이나 할 거니까
아, 열네 개나 있구나.
어.
그 한 번도 안 먹진 않을 거 아니야.
음.
아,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의 조건, 이 자음 먹방, 이 열네 번의 먹방을 총 네 시간 안에 완수를 해야 합니다.
음. 어.
열네 시간.
네.
음.
열네 시간 아니고 네 시간이요.
아, 열네 시간.
아, 깜짝이야.
열네 시간인 줄 알았어. 아, 열, 열네 개인데 왜 열네 시간 아닙니까?
안 돼요. 열네 시간 너무 길어.
<laughs>
네 시간 안에. 그래서 약간 음식 양도 조절을 해야겠죠? 내가 몇 번 먹게 될지 모르니까.
어.
음.
그렇게 하는 먹방 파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바로 기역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 지금 이제 뽑기 주머니가 있거든요. 너 누가 뽑아볼래?
뽑는 거 뭐 아무나 뽑아도 상관없잖아.
그치?
맞아. 자, 첫 번째 먹방, 먹방의 신.
황혜리.
황혜리.
제가 먹고 싶습니다. 지금 <laughs> 시간이 열두 시거든요?
자, 이거 뽑기 하는 순간 바로 이거 타이머 네 시간 타이머 딱 시작해가지고 히읗까지 네 시간 안에 먹는 겁니다.
오케이.
도전이지, 도전.
어, 그쵸.
희연까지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뭐 삼자 도전 먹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 구호 같은 거 하나 할까?
좋아. 삼자 도전
삼자도전 먹방.
먹방.
좋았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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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그러면은 해리가 뽑는다.
그러면 이제 뽑아줘. 먹장 해리가 한번 뽑아줘.
음.
나부터 뽑아줘.
아, 배고파 지금.
자, 안 보고.
뽑으세요.
빠밤, 빰, 빠밤.
어, 뭐야? 아,
아, 진짜? 와, 진짜 이기적이야. 자기가 자기 뭐야. <laughs>
자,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기억.
기억, 기억.
뭐 먹을 거야? 뭐 먹을 거야?
기억으로 시작하는 음식을 고르는 거지?
어,
그니까
어, 기억나니?
그런 재미없는 대로 치면 안 돼요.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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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진짜 시작이
그럼 다시 다시
알았어,
제일
뽑을 수 있어요.
알았어.
중요하다고.
기억 갑자기 생각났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감자탕.
와, 진짜, 야.
감자탕으로 가겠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야.
어.
배부르지 않겠어?
아, 배고픈데 지금 무서워. 배 채우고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그 우리는 못 먹는 거잖아.
그치?
지켜봐, 지켜봐.
그래, 야, 빨리 빨리 먹어.
아, 야, 잘했어.
대신 빨리 먹어.
근데 와, 기억으로 감자탕을 생각해?
빨리 먹고 싶어. 배고파 진짜.
나 진짜 배고파.
그니까. 아니 배고파. <laughs> 왜 하필 또 왜 해리부터야. <laughs>
나 진짜 안 뽑았어. 알지?
알아 알아. 지금은 그래도 괜찮아. 열두 시 조금 지나서 이 상태로 만약에 한 시, 두 시 간다 이제 이러면 이제 힘들겠지.
어차피 독립시행이라서 삼십삼 퍼센트야 내가 뽑힐 확률이.
뭐?
아, 그거야 그렇지.
<laughs> 무슨 소리야?
근데 결국에는 계속 안 뽑힐 수 있다는 얘기야.
아, 그니까.
그렇지.
뽑힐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지 안 뽑힐 확률이 육십칠 퍼센트.
그래서 혼자 감자탕을 먹겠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배를 채우겠다.
어? 기억부터 그렇게, 어? 세 시 오십일 분 도착한 곳은 감자탕. 너무하다 근데.
안녕하세요. 저 감자탕 소자 하나 이쪽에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우선은 아직 시간 널널하니까 즐겁게 생각해.
어, 뭐.
즐거운 헬스 자리에 왔다.
우와, 진짜 빨리 나와. 와, 진짜 삼 분 만에 <laughs> 나왔어.
네. 늦어 내 숟가락이랑 젓가락 좀 줄래?
아니, 시기질투 하는 거 아니야?
어, 그럼, 그럼.
응원, 응원.
알지, 알지.
와, 잘 골랐다. 진짜 맛있어 보여.
막 너무 남기고 그러면 안 돼. <laughs>
아, 저 진짜, 아니, 이거 우리 같은 팀이라고. 아니, 진짜.
아, 오, 진짜 맛있는데? 음. 나 기역인 거 다 먹어도 되는 건가, 그러면? 안 되나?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다른 건 안 돼? 고추, 깍두기, 김치인데?
와, 그러네. 다 기억이네. 감자탕, 깍두기, 고추,
음.
김치.
김치.
우와.
너무 맛있는데?
해리가 좋아하는 볶음밥은 못 먹어요.
그것도 감자탕에 포함된 거 아니에요?
비읍이기. <laughs>
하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걸 골랐어. <laughs> 아니, 먹는 것도 겁나 오래 걸리잖아, 이거. 맛있게 먹어.
음.
해리 디투한테 계속 혼난다 이제.
무시하면 돼.
<laughs> 와, 우리가 다 발랐어.
와, 이거 먹기만 하면 된다.
세상에 이거 해리만 좋은 먹방 하네.
아. 아니, 지금 기어 먹는데 사십 분이 다 쓰면 어떡해요.
이제 그만 먹어.
아, 이거 마, 마지막 한 접시.
니은이랑 디귿은 우리가 먹어야겠다. 우리 중에 먹어야, 이거 해리가 또 걸리면 야, 또 언제 기다려. 또 사십 분 먹으면.
아, 내가 니은 걸리면 진짜 일 분 안에 끝낼게, 일 분 안에.
아니, 네 시간 안에 셋, 다, 네 시간에 다 먹는 게 우리 셋의 목표야, 셋의 목표.
어, 알아, 알아.
<laughs>
좋아. 어, 다 먹었지? 자,
다 먹었어.
좋아.
해리, 해리가 다음 거를 뽑아줘.
어.
자, 뽑아. 여기, 여기, 옆에, 옆에.
어디가?
뭘 뽑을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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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이거 약간 파란색 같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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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거.
어, 어, 아이씨, 일 보여줘. 자, 두 번째는 니은 디투.
티트, 나, 나 니은 생각 못했는데?
좋아.
니은, 니은 뭐 먹지?
자, 가자, 가자, 가자.
일단 나가보자, 일단 나가.
자, 니은 뭐 먹을 거야?
아, 니은 뭐 먹지?
시간.
니은, 니은. 니은 뭐 먹지?
누가 봐?
어, 나 누가 봐 하나 생각했었는데 솔직히 진짜로.
어, 어, 그래, 가.
가,
누가야?
디트는 그거면 충분하잖아.
가.
시간 없으니까 누가 봐 먹으러 가자.
누가 봐 갔다가 누가 봐 가. 편의점 있어. 누가 봐가 없으면 어떡해?
아니, 아까 혼자 생각할 때 아, 누가 봐 정도 이 생각했거든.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아저씨다. <laughs> 가봐, 가봐, 가봐.
안녕하세요. 어, 누가 봐 있어요?
누가 봐 있나요? 그거 하나 껍데기? 어, 와, 하나가 있어.
하나 있어요? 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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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누가 봐 하나 있다 하나.
어, 됐다.
나이스.
아싸. 디트 누가 봐 먹으면 바로 다음 턴이다.
네, 아, 아, 원래 네 시간 안에 다 먹으려면은 이렇게 빨리빨리 먹는 것도 있어야 돼.
<laughs> 진짜 살신성인.
아, 그리고 크게 먹어놓으면 다음에 못 먹어.
<laughs> 아, 맞아, 맞아. 우리는 해리는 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잘 전략을 잘 짜야 돼.
감사합니다. 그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니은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남은 거 딱. 누가 봐.
어떻게 하나 남은 게 걸리냐?
그러니까.
아, 실수하네.
왜?
누가 봐를 이렇게 먹어?
왜?
껍데기를 먼저 뜯어먹고 그 안에 <laughs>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먹어야 되는데. 자, 한번 먹어봐.
뭐 한 번도 그렇게 먹어본 적 없어, 이거는. 나 옥동자는 그렇게 먹는데.
어, 한번 먹어봐줘.
아, 먹어보라고?
어.
이빨 자국 너무 많이 나는데. <laughs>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딱 누가 먹고 싶은 날씨다.
그치. 어우, 지금 더워. 뜨거워. 여기, 여기도 완전 뜨거워.
음, 엄청 뜨거워.
와, 잘하는데? <laughs> 니은에 누가바가 있구나.
음.
니은에 나는 냉면 뭐 생각했었고.
아, 냉면.
냉소바. 냉이 많아.
음, 그러네, 냉소바 이런 거
냉으로 시작하는 게.
음.
있네.
노랑통닭.
음.
아, 괜찮다.
<laughs> 아.
그러게.
나뚜루.
오!
누가 봐도 나뚜루가 낫다. 여기 나뚜루 있었을 텐데.
아, 그러게.
아, 이게 나아. 나도 너무 오래 걸려.
<laughs> 진짜. 오, 좋아. 아주 좋았어요.
오케이, 좋았어.
잠깐.
니은 아주 빠르게 쳤다. 지금 간다.
아싸, 다음, 다음 디귿.
지금 누가 뽑힐라나?
시간은 얼마 걸렸어?
오 분, 오 분.
지금 세 시간 십이 분 남았네요.
와.
응.
자, 제발 나와줘. 제발 나, 나, 나도 먹게 해줘. 아, 진짜.
아, 왜 나 또 나왔네? 아, 뭐 먹지? 아.
자, 가보자. 디귿.
예.
디귿으로 출발.
아, 근데 일단 입에 뭐 넣어서 약간 만족스럽긴 한데 지금. 아.
지금 먹고 싶은 거는 뭐야?
먹고 싶은 거?
응.
아, 없는데.
<laughs> 아니면 편의점 들어가서 찾아봐.
어, 그럴까? 나 약간 이따가 좀 후반부에 식사를 제대로 하고 싶고 지금 좀 약간 군것질 하고 싶어.
응.
그래, 편의점에 뭐 없는 거 없으니까 편의점에 디귿으로 시작하는 걸 찾아봐.
네. <clears throat> 오케이.
뭐
간단한 거 먹어야지 일단. 안녕하세요. 단백질 볼? 다이제.
다이제도 있어. <laughs> 디트 지금 눈에 안 들어와. <laughs>
야, 골라 빨리.
아, 기다려봐.
아니 이거 골 아니 고르라고 빨리 골라봐.
아, 감자탕 먹는 거 훨씬 안 걸렸어 지금. 아, 나 돌체라떼 안 좋아해.
어. <laughs> 자, 가자.
<clears throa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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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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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닭가슴살?
어, 닭가슴살. 어, 닭가슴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니, 어떻게 과자, 과자 닭다리보다 닭가슴살을 더 좋아하네?
닭가슴살 먹어야겠다.
이거 닭가슴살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특이한 사람이네.
조그만 거, 요거 요거. 닭, 페퍼 페퍼.
오케이.
닭가슴 페퍼 먹겠습니다.
디귿 닭가슴살.
오.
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 했어.
두 개 해도 해리보다 훨씬 빨리 먹었어 지금.
진짜 웃기다.
야, 그래도 벌써 오십오 분이나 지났어.
기영이는 디귿, 디귿 했는데 한 시간.
그러니까 세 개 먹는데 한 시간 걸렸어.
그러니까 왜 오십 초나 걸리는 거야 했어.
이 사람아, 이거, 이거, 이거 한 시간을 한 사십 분을 먹어놓고.
음, 기름기가 없어.
맛있겠다. 와, 내가 닭가슴살마저 맛있게 보이는 지경에 이르렀더니.
음.
오, 자, 한 시간 디귿까지 하면 닭가슴살 삼분의 일 완성이다.
자, 뽑자.
우와!
오.
좋아요. 자, 자, 리을.
자, 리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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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이거 진짜.
빨리, 시간이 없어.
아, 시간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야. 나는, 나는 먹을 음식이 없어.
난 태훈이 하나를 풀어주러 라멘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안 돼.
갑시다. 라멘 고!
안 돼. 어디로 갈 거야?
라멘 저쪽에 그 오다지 뒤에 우리 갔던 거.
뭐야? 라멘?
라멘.
야, 나는 편의점 컵라면 먹으려고 했는데 이 사람은 진짜. 아, 이 사람 진짜.
아니,
라멘.
점심을 두 끼를 먹는 건데 지금.
오.
음.
노른자가 뽀얘.
아, 배 터질 것 같아요.
<laughs> 해리 잘 뽑아줘야 돼.
괜찮아요.
아, 저 보여줄게. 안 볼게.
자,
나와라. 나와라.
아, 아, 지금 두, 두, 두 개가
과연, 과연 이번엔
나와라.
있고요.
나와라.
아! <laughs>
근데 팔 미음.
자, 빨리 해리 미음. 어.
나 간단한 거 먹을게. 빨리 먹을 수 있는 거 일 분 만에. 마 맥콜.
오!
맥콜?
맥콜.
어,
가.
오케이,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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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아, 배고파. <laughs> 나 이제 못 뛰겠어. <laughs> 아니 진짜 몸에 에너지가 없어. 어, 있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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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좋아 좋아.
여기 맥콜.
맛있어. 어, 오케이.
밀키스도 있네.
아, 밀키스.
아,
사랑해요 밀키스. 모르시나요?
빨리 드세요 좀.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아, 와, 나 맥콜이 이렇게 맛있어 보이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아.
아,
진짜로. 지금 시력도 좋아져. 막 설탕, 액상과당, 허브 추출액 막 이런 게 막 눈에 엄청 들어와.
어, 슈퍼파워 들어왔다.
어, 나 히어로 될 것 같아. <laughs> 공복 히어로. <laughs> 마이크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오케이. 비읍, 비읍.
비읍 비읍.
그지?
도와줘요! 먹장!
자, 좋아, 태어나 먹어라.
조졌네 이거!
혹시 내 거에다가 무슨 그 뭐 느낌이 달라?
아니야. 똑같은 거잖아.
아니 다 같은 농구공인데 이거 왜 내 것만 피해서 골라 자꾸?
나 근데 그거 좋을 거야. 불닭 먹을래.
어, 불닭.
오 진짜?
불닭 하나 깔끔하게 팍
아 다행이다.
어, 오케이,
먹을래.
와 그래, 내가 못 먹더라도 나 먹는 거 보기라도 할래.
오케이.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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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 불닭볶음면 치즈도 있고 크림도 있고 맛있겠다.
와, 진짜 부럽다.
자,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으흠.
<laughs> 어떻게 태어나 이거 어떻게 해?
와,
나도 침 나오는데 태어나 어떻게 해? 이거 진짜 침이 엄청 나와.
다행이야. 역풍이야.
<laughs> 아, 그래? 아, 어쩐지 나한테 엄청 오더라.
와, 오 맛있겠다.
어.
안 매워? 디트도 매운 거 잘 먹긴 하는데.
나는 챌린지 성공하고 싶어.
아, 챌린지 성공해도 토하면 안 돼.
<laughs> 와, 진짜 빨리 먹었어.
아,
아!
후.
맵겠다.
아!
<laughs> 입술 빨개진 거 봐. 시옷.
거의 절반 왔는데 거의 절반 썼어 지금.
오, 시간은 딱 맞아?
<clears throat> 두 시간 십사 분 남았어.
그러면은 나를 맛있게 만들어줘야겠네. 시옷.
자, 시오 갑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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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와, 시오, 내가 시오 때 삼겹살 먹으려고 아껴두고 있었는데 지금 시오시네.
아 진짜? 아하하, 난 먹고 싶은 거 찾아놨어.
와, 아, 뭐야.
자, 가자.
가자.
어, 있어?
가서 알려줄게. 아하, 따라라 따라. 아, 삼겹살도 맛있겠네. 근데 내가 아까 오면서 본 게 있어.
어, 어. 수육? 스시?
<laughs> 스시, 스시 먹으러 갈 거야?
오,
초밥 먹으러 갈 거야?
초밥이다, 그거는?
아, 스시, 스시, 스시 안 돼?
안녕. 우와.
대박.
와.
젓가락 좀 주시겠어요?
어, 어. 어, 여유 있어? 나 첫 끼니까 제대로 좀 천천히 즐기면서 먹어. 광어다, 광어.
와.
진짜 배, 배고프겠다는데.
그, 그 다 들어가?
어떻게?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음? 얜 뭐죠?
갑오징어 같아.
음, 쫄깃쫄깃해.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이, 이, 이거 왜 나와요?
우와, 이거 같이 나오는 건가요?
아, 예.
음.
근데 이건 밑반찬이 아니라서 좀 그런가?
음, 그치, 좀 그렇긴 하지.
아, 십 분, 십 분 만에 다 먹었어?
좀 지났네?
두 시 일 분에 시작했는데? 십 분 만에 다 먹었어.
그러게.
와, 진짜 배고팠나 봐.
지금까지 딱 절반 했고 일곱 개 했고 한 시간 오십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오, 딱 좋아, 딱 좋아. 자, 다음은 이응이지, 이응.
음.
이응, 어.
자, 뽑으세요.
재밌겠다.
이거! 오! <laughs>
아.
해리!
진짜 진짜 아쉬워하네.
왜 이응 뭐 먹으려고 했나 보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아, 불닭 먹고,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먹어야 되는데, 아.
아, 아, 그러게. 아, 나도 초밥 먹고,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마셨어야 되는데.
아쉽다.
아,
오므라이스, 우육탕면 이런 거.
아니, 먹을 수 있어? <laughs>
아, 좋아, 나 진짜 졸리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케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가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커피.
지금 사람들이 살짝 배가 부르니까 살짝 텐션이 떨어졌는데?
<laughs>
너무 예쁘다.
와, 벚꽃 핀 거 봐, 진짜.
와, 진짜.
어떡해?
엄마, 깜짝이야.
왜, 왜, 왜?
뭘, 뭘 어떻게, 뭘 어떻게.
어떡해?
뭘?
여기서 못 먹는데.
왜?
왜 못 먹어?
여기 세 명 왔으면 세, 세 잔 시켜.
아, 진짜?
일 인 일 잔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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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야, 급해 이제.
<laughs> 아니.
아, 아이, 참나.
<laughs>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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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왜 근데 큰일 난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아니, 아이, 아메리카노 먹으러 와서 큰일 날 게 뭐가 있냐고. <laughs> 깜짝 놀랐네.
어? 근데, 근데 이게 나비 효과? <laughs> 이거 왠지 다잉 메시지 막 이래.
어어어어.
저희가 지금 머신기도 백 원 때문에 안 돼가지고 죄송한데 환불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똑바로 안 나와요.
아, 아, 예, 예. 야, 큰일 났어.
엄마 갑자기 또 왜?
왜?
백원 공석 때문에 다시 안 내려온대.
그럼 뭐 어떡해?
그, 딴 데 가야 돼. <laughs> 진짜로.
진짜로? 아니, 아메리카노 한 잔 먹기 이렇게 어려워.
어.
뭐야 이게. 야, 시간이 생각보다 없어 이제.
잠깐만, 왜 이렇게 어려운 메뉴를 골랐어?
아니야.
어?
아메리카노 굉장히
아니, 저 우리 왔던데
어?
쉬운 메뉴.
되돌아가면 카페 하나 또 있는데?
어디, 어디, 어디?
글로 갈까?
또 멀잖아. 먼 거 아니야?
아, 나 잠깐만. 스시가 올라올 것 같은데. <laughs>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 사이즈로 한 잔 주시겠어요? 네, 혹시 근데 세 명인데 괜찮나요? 한 잔만 시켜도? 네, 괜찮아요. 예.
믿었던 아메리카노한테 지금 시간 다 뺏겼는데. 아, 근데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저거긴 하다.
나도 진짜.
와, 와.
여기 이제 여섯 개 남았단 말이야?
자, 룰, 그 특별 룰 하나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응까지 했잖아?
응.
그럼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이렇게 여섯 개가 남았거든요?
응. 아, 저 사람 저거 진짜, 아이,
아이씨.
알았어, 알았어.
입맛 떨어지게 진짜, 아이.
진짜 에이, 야, 여섯 개 너 혼자 다 해. <laughs> 지금 여기 보면 여섯 개 이렇게 해놨거든요?
응?
음.
이제 추첨하게 해가지고 여섯 개 중에 하나 나오는 거, 이거는 뽑은 사람이 먹고 싶은 거를 셋이 같이 먹는 거야.
아, 오케이.
아, 뭐, 그 뽑은 사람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뽑아볼게.
응.
자, 여섯 개 있습니다. 추첨에 누릅니다.
응.
수 추첨할 인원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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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첨 시작.
동동동동동동동동.
뿅! 오!
피읍.
피읍. 다섯 번째, 마지막 바로 전이네?
피해 뭐,
오,
오케이.
뭐 있지?
그러게.
피읍 걸리기만 해봐라. 나 해리 평양냉면 먹여야지.
아씨.
<laughs>
오케이.
그.
오케이.
자, 이렇게 뽑으세요.
아, 먹고 싶은 게 없으니까 생각도 안 나. <laughs> 요겁니다.
아, 어, 뭐야, 진짜 나는, 나 진짜 이러다가 하나 먹겠어. 지읒, 지읒도 한식 중에 많아.
지으시고, 오.
음식 중에도 많고.
그래, 일단 나가보자.
출발, 출발, 출, 출발.
어딜 가든. 지읒.
아, 진짜 진짜 고민이 많아.
아, 내가 아는 음식이 별로 없어서 그래.
아, 이것도 여기서.
<laughs> 뭘 저 리스트가 없어, 애초에. 그냥 마실 거니까 편의점으로 가자, 그러면.
아유. 아, <laughs>
또 편의점이야? 니 편의점 오늘 편의점 안 가?
자, 한번 보세요.
어, 오오오오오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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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춘식이?
주시쿨.
어, 어딨어? 어, 주식쿨. 아, 진짜 이 아까운 턴을 진짜 주식쿨 하나로 쓴다고?
깔끔하게 주시쿨로.
어.
아.
이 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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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는 진짜 진짜 막 쓴다, 막 써.
와, 재미 못 찾는다, 진짜. 재미. 재미 하나도 없어. 재미 하나도 없어.
아, 공부 좀 하고 올걸.
자, 다 먹고 재미 포인트를 위해서 뭐 개인기나 성대모사 해야 돼요.
어.
다 마실 때까지 생각해내.
아까 디투가 우린 되게 재밌게 찍어야 된다고 계속 그랬거든.
자, 그러니까 재미 부담 준다.
어.
재미 부담 줘요. 자, 다 마시고 나서 나올 만한 개인기.
아, 없는데. 아, 지금 내가 흐름이 안 좋아. 이게 흐름이 좋으면은 뭘 해도 빵빵 나오는데.
자, 그럼 다음이 뭐야?
일단 뭐야? 치읓이지?
어, 치읓, 치읓은 진짜 거의 없는데? 아니, 지금 우리 이 동네에서만 몇 번을 하는.
자!
자,
짠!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오! 오!
오, 오, 디투가 계속 태어날 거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와, 다행이다.
뽑아주네.
나 저번에 가보고 싶었던 그 외국 마트 가서 치읓으로 시작하는 거 찾아볼래.
어. 와, 근데 없을 수도 있어.
그럴 것 같아. 우와!
와, 너무 멋있다.
어, 이제 한 시간도 안 남았다.
아, 이렇게 시간을 날릴 시간이 없나? 어? 초코비! 오.
오, 대박.
초코비!
우와.
왜 여기 왜, 왜, 왜 초코비가? 초코비.
아니, 오, 오.
응.
큰일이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자, 기역!
이 사람입니다. <laughs>
카라멜.
오.
키, 키자니아. 크, 크, 크레센도.
키자니야?
오, 과자도 있네.
크레센도 크라운 산도 아니야?
아, 그런가?
<laughs> 오!
어, 케이크 먹어야겠다. 오, 케이크 디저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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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생각했는데.
예.
와. 와. 진짜 대박. 엄청 예쁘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의자 돌려서.
자, 케이크 나왔습니다.
야, 편의점 말고 처음 먹는다.
<laughs> 진짜 그러네.
디투가 지금까지 쓴 돈이 태훈이 쓴 돈보다 적을걸?
<laughs>
어?
왜?
왜?
어, 왜, 왜 이렇게 됐어? 아, 여기까지 걸어오니까 그렇지. <laughs> 아니, 왜 끝에서 끝까지 오는데. 좋아. 아주 잘했어. 어우, 잘 빨리 먹었어.
깔끔하게
아주 잘했어.
음.
먹었고요. 몇 개 남은 거야, 그러면은?
세 개 남았어.
세 개밖에 안 남았어?
어.
복, 티?
아, 튀어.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오오오오!
저기 채소집, 채소집 있어, 채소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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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토마토 하나.
토마토, 토마토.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시간 진짜 없어, 이제. 기다려봐.
그러니까 왜 왜 또 십 분이 지난 것 같지?
이, 이십이 분 남아서 큰일 났다.
왜 아니
마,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난 아직도 배고픈 것 같아, 느낌이. <laughs> 오늘 고생이 많네, 디트가. 자, 좋아. 다 먹었어.
내가 이거 왜 하자고 했지?
자, 다음 뽑아보자. 걱정마, 디트. 같이 먹는 거야.
아니, 아니, 야, 이게.
같이 먹는 거야. 힘내. 아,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어떻게 야, 이거.
야, 빨리, 근데 빨리 생각해야 돼. 생각해, 생각해.
피읍, 피읍, 피읍.
피어, 피어.
피읍 많지.
진짜 팝콘 먹을 수 있는 데가 있나?
있어, 여기 롯데시네마.
영화관 가자. 영화관 가자.
빨리 가, 빨리
아, 가자, 가자.
영화관 가자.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자. 어딘데? 롯데시네마가 어디지?
롯데시네마 이쪽 왼쪽으로 가야 돼. 하나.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나 왜 안 보여? 뛰어온다. 롯데시네마.
팝콘 소자 하나 주세요.
소자 나왔어.
되게 빨리. 어, 치토스 팝콘?
오늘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 보니까 치토스 팝콘인데.
아, 진짜 진짜 신기해.
어.
팝콘 건배.
건배.
짠.
챌린지 우승을 위하여. 우승?
하나밖에 안 남았어.
어. 근데 이거 어려워, 마지막 거는.
마사카도 줄게.
좀 생각을 해놔야 돼.
<laughs> 뭘 생각해?
아, 아, 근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겠는데?
많, 많은데?
<laughs> 안 되겠다.
이게.
손 씻고 와서 먹어야겠다.
얘 이래놓고 안 먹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몇 분 남았어?
구 분.
이거 혼자 먹었으면 안 됐네, 우리.
그러게, 팝콘은 진짜 위험했다.
그러게.
혼자 먹었으면.
와, 큰일 날 뻔했다. 또 거의 다 먹었어, 지금.
어. 완료?
바로, 바로 뽑아.
마지막 얘기해줘.
아, 바로, 바로 뽑는다.
마지막 히읗.
히읗이고요. 마지막입니다. 하!
아, 진짜 넌 빨리 먹어. 빨리, 빨리.
자, 칠 분 남았어.
야, 네가 먹어야 돼.
아, 어떻게든.
가!
그리고 네가 먹어야 돼.
가, 일단 가!
어, 생각했어. 가. 일단 뛰어.
그러니까.
아, 씨!
아니, 근데 되는 거 맞아? 디트 사 분이야, 사 분! 사 분 남았어. 어, 햄.
야, 야, 여기.
아. 잘 생각.
햄버거!
삼 분 오십칠 초.
햄버거, 햄버거! 아니, 그거 있잖아.
제일, 제일 그냥 나온 거, 막, 막 미리 만들어져 있는 거.
아무거나 시켜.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 이천오백 원 햄버거.
어, 카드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제발. 아. 야, 마치, 마치 무슨 짠 것처럼 이 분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
나 땀 엄청나 지금.
야, 제발. 아, 햄버거 집인데 햄버거 집가 왜 이렇게 안 나와?
어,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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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야, 빨리 먹어. 여기, 여기서 먹어. 여기서 먹어.
핸드폰 가져가. 자, 기다려, 보여주지 마. 보여주지 마.
보이지 마. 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핸드폰 이렇게 덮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먹어. 괜찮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괜찮아, 괜찮아.
오, 뭐야? 거의 다 먹었네? 자, 천천히 씹어 먹어.
와, 야, 야, 근데 니 똑똑했다.
천천히 씹어 먹어.
진짜 먹을 수 있는 걸 시켰네.
<laughs> 한 입을 남겨놓고. <laughs> 와, 오늘 장장 네 시간에 어, 자음 먹방 이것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laughs> 마지막 한 입을 남기고 <laughs> 아쉽나요?
너무 아쉬운데. <laughs>
<laughs> 거의 깬 거죠. 나는 최종 보스까지는 본 거야. 보긴 본 거야. 다음 도전 때 또 깰 수도 있는 거고.
맞아. 아,
다음 도전 한번 해, 다시 해보면 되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내가 몇 개 걸린 건가? 한 여섯 개 걸린 건가?
더 걸렸어. 여덟, 일곱 개, 일곱, 여덟 개 걸렸어.
여, 여덟 개, 여덟 개. 내가 네 개 걸리고 태현 두 개 걸렸으니까 여덟
두 개 걸렸으니까.
와,
개니까. 혼자 다 먹었네.
정말
혼자 다 먹네. <laughs> 그러니까 뭐야 진짜.
그러니까 사심 채우기 먹방이었네. 아이, 나 이 챌린지 어쩐지 이상한 줄 알았어.
<laughs>
이 사람 사심 채우는 거였네.
어쩐지 하자고 하더라.
<laughs>
뭐 이번에 아쉽게도 실패했지만 간발의 차였기 때문에 의미 있는 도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새로운 먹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성공을 위하여 안녕!
안녕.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